안녕하세요. 코드드래곤입니다. 오늘은 스팀의 무료 게임 소식 알려드리겠습니다. 잠입 액션 게임인 Intravenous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Intravenous는 칠월 십칠일 오전 두 시까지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 단계 단계 알아보겠습니다. 스팀 계정으로 로그인합니다. Intravenous 게임 페이지에 접속합니다. 게임 페이지 유알엘은 영상 설명란에 적어두겠습니다. 게임 페이지 조금 내려주겠습니다. 게임 페이지에서 계정에 추가 클릭합니다. 나의 계정에 Intravenous 게임이 등록되었습니다. 게임 페이지 다시 확인해보면 녹색으로 라이브러리에 있으므로 표시가 되어 있는 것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나의 게임 라이브러리 확인하겠습니다. 스팀 클라이언트 실행합니다. 상단 라이브러리 메뉴에서 Intravenous로 검색하면 게임 페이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스팀의 무료 게임 Intravenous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즐겁게 게임하시고 힐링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